스카닝 427? 트윗은? 피콜로? 소리 좋네. 데크 ODR이고 저거는 뭐야? 프로세서? ODR1?
Oh, it's been a hell of a ride, driving the edge of a knife. Never let you go, never let me down. Don't you give up, nah, nah, nah. I won't give up, nah, nah, nah. Let me love you, let me love you. Don't you give up, nah, nah, nah. I won't give up, nah, nah, nah. Let me love you, let me love you. Where are you now? Everybody.
아까 i30는 2way고, 근데 이제 이거 체어맨 이것도 지금 2way인데 다 ODR을 쓰고 있는데 프로세스를 소리가 다 좋네. 좋은데 이거 ODR, 이거 체어맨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나를 울려야 하니까 when I will always remember the day you kissed my lips, light as a feather. And it went just like this. No, it's never been better than the summer of 2002. Ooh. We were only 11, but acting like grown-ups, like we are in the present. Drinking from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and ever. Well, I guess that was true. Ooh. Dancing on the hood in the middle of the woods on an old Mustang, where we sang songs with all our childhood friends. And it went like this, say, oops, I got 99.
형 설명 좀 해봐. 이게 트윗? 이건
니한테 물어봐.
저게 mid? 앰프 이름이 뭐라고?
리갈 써있잖아. 리갈 스플렌더 써있잖아.
이건 주니어 스프렌드?
주니어 스플렌더 써있고.
뭐? 똑같은 거 아니야?
얘가 더 상급이지. 그 밑에 급, 그 밑에 급. 놀라면 장차자 그러네요. <laughs> 다 똑같은 거지 말고.
어? 그럼 이게 트윗이고 이게 트윗, 저게 mid?
Mid bass, Mid range.
얘는? 아, mid-range 이제 얘 하려고 하는겨?
응.
얘 우퍼고?
그렇지.
잡코는?
잡코는. 여기 3만 물리면 되잖아. 이거는. 그지?
얘 3만 물리면 되고.
DIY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죠, 사장님?
야, 그런 거 하지 마, 씨발.
사이즈가 몇이지 외경이?
나도 몰라. 나 옛날처럼 단지 안 기억 못 하겠더라.
형, 이거 베풀하는데 60만원 줬나?
이거?
어? 그때?
그때 외경이 몇을 줬지 되냐?
이게 지금 센터가 좀 안 맞아가지고. 어? 찍어야 돼, DIY 하는 거.
아, 철기 용돈벌이 한다는데 좀 도와줘.
<laughs> 철기가 용돈벌이래? 너 씨, 너 철기가 돈 우리 중에 제일 잘 벌어. 이거 삐뚤어지면 또 씨발.
철기야, 월 얼마 버냐?
아, 못 벌어 형. 요번에 망할 뻔한 거 간신히 벌었어.
빨리. 아, 경기 드릴로 해야 되는데. 아.
아, 그러니까 아니요, 그때 그거 잘 맞게 봤어.
15H 봤어?
4H라며.
이게 12.6 나왔는데 병선아 먼저 보네?
그 안에 저기니까.
내경이 틀려. 지금 13 나왔어. 내경 기지척이야.
응, 13.1.
그래요. 완전히 틀린디?
이거 4H 얼마요?
30만원.
응?
30만원.
물론 그게 트윗으로 가야 돼, 스피커선이.
이게?
응.
이게 트윗거야?
응.
할 거 많네 오늘.
아니야.
날 추운데 왜 이러고 있는 거요?
차주분한테 물어봐.
자, 이렇게 해가지고 스피커가 아까 이거하고 이거, 이게 tweet이 여기에 있었어요 아까 때. 근데 이제 지금 이제 3way로 변경한 거죠. 선은 원래 이 차가 3way였는데 3way가 뭐냐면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이게 mid하고 mid-range하고 tweeter하고 이렇게 세 개를 가지고 차 안에서 운영하는 걸 3way라고 하고, 아까처럼 이렇게 하나, 두 개 mid하고 tweeter만 하는 걸 2way라고 하는데, 이 차에는 원래 3way였어 가지고 선 배선 작업까지는 안 했고, 배선이 원래 3way가 있어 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안 한 거고, 지금은 3way로 이렇게 다시 만든 거예요. 2way로 듣다가 소리 변화가 아까 거랑 차이가 있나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제 이렇게 소리 들어봤고요. 이게 차가 이제 이렇게 만들어도 이게 세팅하는 게 중요해요. 이게 센터하고 그런 거 이제 ODR 이 deck 이 자체하고 프로세서가 뭘 하는 거냐면 이제 소리를 조정해서 이쪽에서 들리게 할 수 있고 이쪽에서 들리게 할 수 있고, 우퍼 그거 소리 같은 것도 이제 저음 잡고 하는 것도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다 잡을 수가 있는데, 그 세팅을 자기한테 맞게 해가지고 소리를 잘 듣고 다니면 되는 건데, 아무튼 이렇게 그냥 오디오 할 때는 같이 모여가지고 세팅 같이 하고, 같이 하다가 내가 마음에 들게 또 세팅하고, 그냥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게 오디오예요.